안녕하세요. 가장 큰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아늑한 숲속 음, 주택입니다. 이쪽은 서산에서 유명한 목장이에요. 목장. 어, 목장이 이렇게 서산 소 아빠들이 사는 어, 그 목장입니다. 그 유명한 목장이고요. 어, 이쪽에 어, 단점이 있어요. 여기 축사가 이렇게 앞에 한, 한 이백 미터, 백, 백에서 이백 미터 사이에 축사 있고요. 또 이쪽 이게 철탑이 산 꼭대기에 이렇게 있습니다. 아, 보이시죠? 이렇게 보이 있습니다. 예, 이 집인데요. 이 집은 어, 땅 면적이 이분 집 땅 면적만 한 팔백구십 평, 한 구백 평 정도 되고요. 이쪽이 마당이에요. 어, 마당이고 이쪽 창고 있잖아요. 이거 창고는 남의 땅이에요. 남의 땅인데 이분이 사용해요. 이분 것처럼. 어, 주택을 먼저 보고, 어, 땅 주변을 보겠습니다. 이쪽 뒤쪽 땅도 전부 다 합니다. 천 평 가까이 되니까요. 구백 평. 네, 이렇게 되고 집 먼저 보겠습니다. 집은 이렇게 돼 있어요. 집은. 어, 집은, 어, 건축, 음, 등기도 있고 대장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쪽이 현관 입구 쪽 모습이고요. 어, 집은 지금, 음, 이분이 농사 지시면서 가끔씩 왔다 갔다 해요. 여기가 거실이고요. 거실 방향으로 남서향 집입니다. 남서향 집이고 이쪽이 방. 네, 방이 두 개네요. 방이 두 개. 이쪽이 방 모습이고요. 이쪽은 화장실, 화장실 이렇게 있고, 예. 네, 이쪽은 또 다른 방. 아, 이쪽이 더 큰 방이네요. 이쪽이 더 커요. 아까 그 방도 컸는데 이 방이 더 큽니다. 이렇게 주방, 네, 주방 있고 이런 모습입니다. 야, 그냥 오셔서 그냥 생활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어르신들 텃밭 가꾸기 좋아하시는 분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셔도 되고, 이쪽은 다용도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예, 이제 바깥에 나가서 토지 보겠습니다. 토지. 예. 그 물 뭐 샌 흔적 이런 건 안 보입니다. 예. 물 샌 흔적은 안 보입니다. 그리고 예, 집 건축년도는 이천이 년도 월드컵 때 지어졌네. 벽돌조고 집은 이십사 평. 요거는 뭐 철거하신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필요 없으면 그냥 놓으세요. 이거 그냥 창고로 사용하고, 염소나 뭐 이런 거. 아, 여기 염소 키우기 좋겠네요. 보일러는 기름 보일러. 예. 예, 여기 염소 키우실 분 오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제, 아, 제가 전화를 받았어요. 한 이 년 전에 염소 농장, 농장 할 때를 시골집을 태안에 사드렸는데, 아, 그분은 한 지금 이 년 지났는데 이백 마리 된대요. 그래서 큰 데로 옮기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 그래서 당진의 축사를 제가 아, 이 가지고 있거든. 축사 당진에 돈사도 하나 있고요. 삼천 평짜리 돈사도 있고, 예, 축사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소축사 두 개가 있어요. 그런데 주택 있고 살림살이 할 수 있는, 아, 그런 땅을 이렇게 찾고 계시더라고. 그래서 그거 연결해 드리려고, 어, 하고 있습니다. 예, 이쪽 지금 마늘 심은 데도 이분 땅이고요. 이쪽 지금 도로는 이게 국유지예요, 국유지. 그러니까 알땅만 사시는 거고, 지금 요 주변은 이 집 있고 저기 축사 있고 그러니까 여기 염소 큐가 아주 좋아요. 그런데 아까 염소 얘기 했잖아요. 근데 그분이 어, 거기에서 어, 이제 큰 장소로 염소 새끼 한 마리가 튼실한 건 칠십만 원씩 간대요 지금. 그래서 할만하시다고. 그분은 세종시에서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여기 유실수나무도 이게 배나무입니다. 배나무. 밑에는 지금 머위가 이렇게 있고요. 저쪽 그물침대도 귀여요. 그물침대. 예, 여기도 지금 매매 물건이고, 여기 지금 이분이 여기 어, 봄 준비, 봄 준비하느라고 좀 비료 주고 막 그렇습니다. 예, 비료 주고 지금 하고 있고요. 예, 이 뒤쪽 그물침대 여기 다 이분 땅이에요. 그물침대가. 예. 제가 드론 영상으로는 안 찍겠습니다. 왜냐하면 드론 영상을 찍으면 너무 좋아서 손님들이 많이 오실 것 같아요. 가격도 지금 엄청 싸게 나왔고요. 예, 여기 아마 이 여기까지 여기까지인데 이분이 여기 전부 다 사용하셔요. 여기. 아, 여기가 여기도 종교용지래요. 종교용지. 예. 예, 남의 땅입니다. 여기 남의 땅. 여기 감나무도 이분이 다 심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고, 저기 묘지가 있습니다. 묘지 있고, 저 위에 철탑 있고, 앞에 한 이백 미터, 삼백 미터 거리에 아, 축사 있고, 어, 그렇습니다. 이렇게 있고, 어, 좋죠. 나쁘지 않습니다. 물건 나쁘지 않고요. 이렇게 이쪽에 지금 저기 그물친 데까지 지금 매매 물건입니다. 아, 조용하고 좋아요. 조용하고 좋고, 여기서 서산 시내까지는, 어, 아, 운산 시내가 좋겠네요. 운산 시내까지는, 어, 약 뭐 오 분 십 분 거리, 오 분 십 분 거리. 그러니까 운산 시내 가면 하나로마트, 맛집, 뭐 커피숍, 뭐 이런 거 다 있어요. 편의점도 있고요. 예, 그쪽까지는 한 오 분 십 분이면 다 갑니다. 예, 오 분 십 분 가니까요. 아, 밭도 좋죠. 널찍하게. 이쪽 뒤쪽은 집이 없어요. 이쪽 뒤쪽은 집이 없으니까 이쪽 뒤쪽에다가 이, 이, 이 터에다가 저는 염소 키우면 좋겠어요. 염소 키우면서 밑에서 생활하시고. 아, 아주 좋습니다. 좋아요. 땅이 넓어서. 근데 그, 어, 태안 쪽은 어, 신고제도 아니고 허가제도 아니고 등록제래요. 염소가. 서산도 그럴 것 같습니다. 등록제. 그냥 민원 안 생기면 그냥 허라는 식으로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분 말씀에 의하면은요. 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저 대반 밑에 쪽으로 여기 그물친대 이렇게 매매 물건입니다. 예. 아, 이거는 다 철거하는 걸로. 다 철, 요거는 철거, 철거는 그 면사무소에서 신청을 했대요. 그래서 이거, 아, 땔감도 잔뜩 있네. 이쪽에다 염소, 이거 철거하지 마시라고 하고, 그냥 염소 키우세요. 오셔서. 저는 염소 목장으로 이거 소개하겠습니다. 염소 목장 하기에 좋은 자리입니다. 근데 허가 이런 거는 매수인이 알아서 하셔야 돼. 근데 염소는 허가제가 아니라고 그러시더라고, 그분 얘기는. 예, 저희 부동산 위치는 서산시 부춘일로 이십에 위치하고 있고요. 서산 부영아파트 내비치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사무실 뒤편에 공영주차장이 위치하고 있어요. 공영 주차장에 주차하시고 저희 사무실 방문하시면 편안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부동산 물건 접수 환영하고요. 물건 주시면 저희가 달려가겠습니다. 예, 오늘 또 승리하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쪽에다가 이것도 남의 땅일라나요? 이거 여기다? 이거, 이것도 남의 땅 같은데? 여기다가 밑거리 이런 거 키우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몸보신도 하시고, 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